차량용 점프스타터 5종을 비교 분석합니다. 공기압 주입 기능과 대용량 배터리 성능을 중심으로 살펴봅니다. 5위입니다. 차량 시동 걱정, 타이어 공기압 문제, 이제 안녕. 레어팟 차량용 점프스타터 공기압 주입기로 든든하게 대비하세요. 25% 할인된 특별 가격으로 만나보세요. 4위입니다. 벤딕트 더펄스 점프스타터로 자동차 걱정 끝. 12V 1000mAh 강력 파워로 시동을 걸어보세요. 지금 36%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. 3위입니다. 차량 방전 걱정 끝. 시포스 듀얼포스 점프스타터로 간편하게 시동 걸고 공기압까지 채우세요. 12400mAh 대용량에 37% 할인된 99,000원에 만나보세요. 2위입니다. 놀라운 4인치 1 우스틴스 에어펌프로 차량 관리 걱정 끝. 강력한 39,800mAh 배터리로 점프, 충전, 펌프까지 한 번에 64% 놀라운 할인으로 지금 바로 득템하세요. 1위입니다. 룩티 긴급 시동 파워뱅크가 놀라운 가격으로 71% 할인 혜택으로 자동차, 오토바이 걱정 끝. 12V, 1000mAh 대용량으로 언제 어디서든 든든하게 지금 바로 98,000.